자유롭게 보시고 싶으실 때 재생하세요. 저 가사 찾아놨어요.
가사요? 따라 불러.
네, 가사 모르셔도 따라 부르세요.
오.
조금 되고 있는데.
와.
오.
내 맞짱, 내 맞짱.
오, 대박.
오.
쟤 연예인이야?
검은색이랑 이 흰색이.
아니, 쟤네 혹시 연예인이야?
뭔가 아, 연예인. 연예인 뺨치는데?
아이돌 아니야? 쟤네 누군데? 우리 애들이야?
맞아요. 좀 살짝.
왜?
약간 부자연스러워.
태극권인가요?
<laughs>
웅장한 시작.
팀 이름이 뭐예요?
아, 네버마인드. 사청문의 전설이죠.
연습 얼마나 한 것 같아요? 저 이거 살짝
엄청 오래 해야 돼요, 진짜. 어우. 아니, 옷이 펄럭이는 게
아니, 춤선이 그냥 예술인데요. 이거 이 정도면은 지금 당장 스우파 나가도 돼요.
근데 이거 연습 진짜 조금밖에 안 했대요. 한 3시간?
그럼 원래 기본적인 실력이
원래 네마가 실력이 진짜 대박이에요.
지금 다 대학생이에요?
아유, 중학생, 고등학생, 대학생 섞여 있어요.
아, 너무 잘하는데?
멋있어.
은희야! 은희야! 오, 표정 봐, 표정 봐.
카리스마.
예, 그 커버 댄스 유명하잖아요, 우리 네버마인드가. BTS 커버 댄스로.
나 BTS는 모르는데 네버마인드는 알아.
어느 친구가 리더예요?
여기 지금 가운데 걸어 나오는 친구가 리더입니다. 지금 가슴을 치고 있는 <laughs> 우리 은희가 리더입니다.
아, 아니, 저희 그러면 지금 한 10초 뒤부터 동작을 한번 따라해 볼까요, 저희?
어? 아.
오! 진짜. 뭐, 안 돼요. 저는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저는 안 돼요.
아, 한번 자리 마련해 드릴까요?
예. 아, 네버마인드 친구들이어서 잘하는 거예요, 이거 진짜로.
멋있다. 이거 어떻게 따라 춰요?
왜 이걸 어떻게 하는 거야?
어머머머.
우리도 춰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희 이렇게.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이거 아니에요? 아이고. <laughs> 너무 어렵습니다, 이거. 너무 어려운 동작을 따라하라고 하는 거 아닙니까?
저희가 좀 어려운 걸렸는데,
이 어려운 동작을 네버마인드는 해냈다 이거군요.
아, 진짜 멋있다.
역시 네버마인드 최고입니다.
네, 살아있네. 아, 계속 따라하고 싶은데 민망하네. 네.
아, 근데 진짜 멋있다.
아, 대박인데요?
이게 어떻게 청소년이냐고요. 진짜.
청소년이니까 이만큼 하는 걸 수도 있어요.
너무 멋있어.
저희는 몸이 굳어서 할 수가 없어요.
맞아, 맞아.
근데 이거 봐, 진짜 7명인데 딱 칼군무 맞는 거 봐요.
어? 이 BTS가 7명 아닌가요?
네, 맞아요. 이거 노래 제목이 뭐였죠?
Black Swan이라고 하시네요.
Black Swan.
연습 되게 많이 했나 봐요.
그러니까요. 연습량이 상당한 것 같은데.
맞아요. 하루 종일 연습하고 오늘 메이크업만 3시간을 했다는 소문이.
메이크업만 3시간.
아, 동선 방금 보셨어요?
아, 대박이다.
펼쳐지는 거?
아, 이 정도면 그냥 댄스 팀인데요?
진짜. 스우파 저리 가라.
아, 이번에도 계속
아, 예. 아, 따라하고 싶은데 못 따라하겠어.
근데 왜 내 건풀이 안 나와?
팝핑. 아.
아, 나는 진짜 좋아하고.
아, 거기 왜 웃으시죠, 거기 지금?
근데 옷도 저렇게 맞춘 게 너무 멋있어요. 약간 동양풍과 서양풍의 조화랄까?
대박인데요, 이거?
근데 완전 동양미 있는 영상인 것 같아요.
약간 막 세련되면서도 좀 동양미도 있는?
진짜.
지금 데뷔해도 손색이 없을 것 같아요.
방탄소년단이 깜짝 놀라겠어요.
아, 깜놀하겠네요. 그럼 방탄소년단이 사청문에 오는 건가요?
BTS가?
아, 몸이 막 군무, 칼군무. 이 간격 봐요, 이거. 야, 작살나네. 예.
우와.
근데 진짜 아무것도 없는데도 화려해요. 진짜 흰색, 검정색밖에 없는데.
배경이 흰색이어서 더 친구들이 돋보이는 것 같아요, 진짜.
맞아요.
아, 제가 원래 이런 거 흔들면서 골라 했거든요.
집중이
아, 너무 잘해가지고. 아, 입을 다물 수가 없네, 진짜.
와.
약간 동양적인 것 같아요, 춤.
맞아. 약간
화랑 같지 않아요, 화랑?
맞아요.
여자 화랑.
끝났어, 끝났어.
아니, 근데 이걸 어떻게 잠깐 연습하고 이렇게까지 하죠?
진짜.
오.
표정. 와, 대박이다. 끝나가요?
안 돼, 안 돼.
끝나가요.
벌써요?
벌써. 머리를 막, 어우.
아, 대박이다.
멋있어.
아, 근데 이 영상은 너무 멋있다. 우리 네버마인드. 와. 네.
애들이 멋있는 거지.
네.
영상은 거들
저 파이널 의미에서 마지막 동작 한번 따라할까요? 네. 네.
<laughs> 갑자기? 갑자기? 이거?
아, 와, 네버마인드 최고입니다, 최고.
이게 끝이에요?
아, 아쉬워.
끝나네.
더 보여주세요.
와, 찢었다. 찢었다.
다음 편 없어요? 이게 끝이야?
다음 편 후속편 만들어주세요, 빨리, 진짜.
아, 이거 너무 안타깝네.
네버마인드 짱.
아.
Good.
장난 아니야.
아니, 이런 <laughs> 손동작이 너무 디테일한 것 같아.
그러니까 아니 약간 진짜 손끝 하나하나가 살아있어요.
진짜.
와.
아니, 다음 영상 빨리 보고 싶어요. 진짜 다른 거 또 바로 찍었으면 좋겠어요.
야, 언제 나와요 이거? 유튜브 없어요? 구독해놓게.
유튜브 있어요. 네마 유튜브 있어요.
아, 대박인데?
잘 봤습니다. 끝. <laughs> 끝. 끝.